네, 안녕하세요. 싸이닉솔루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력요정입니다. 자, 어제부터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 신규 상장주 싸이닉솔루션입니다. 자, 며칠 전부터 강한 시세 분출 나온 뒤에 오늘은 만 칠백오십 원으로 장중 고가 얼마였죠? 만 천육백삼십 원까지 치솟았다가 윗꼬리를 달긴 했지만 오 일 연속 거래량 유지를 하면서 상승세가 끝났다고 보기에는 이릅니다. 자, 차트상 중요한 기준선에서 눌림 후에 버티는 흐름. 바로 지금이 다시 주목해야 될 타이밍인데요. 차트 흐름 같이 정리를 해볼게요. 칠월 오일 상장 이후 첫날 시초가가 칠천구백육십 원에서 육십구 점 삼육 퍼센트 상승 마감했어요. 자, 그리고 칠월 팔일에는 장중 최저 칠천사백삼십 원까지 눌렸다가 반등에 성공을 했죠. 자, 그리고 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만 이천 원까지 급등하면서 단기 고점 찍어줬습니다. 자, 오늘 고점 대비 눌림이 살짝 나와주면서 만 사백구십 원까지 조정했지만 결국에는 칠백오십 원까지 아름답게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고점 대비 눌림이 나오면서 만 사백구십 원까지 조정을 했지만 만 칠백오십 원의 종가가 마감이 됐어요. 자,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고점 대비 눌림 이후에 양봉으로 마감하고 거래량 유지가 됐다는 거는 세력의 이탈보다는 조정 후 버티기로 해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특히 구천팔백 원에서 만 원대 구간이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어요. 자, 수급도 같이 한번 볼게요. 오늘은 개인과 외인이 팔았지만 기관이 순매수로 매수 전환에 나선 점이 중요해요. 상장 이래로 계속 빠지던 기관이 오늘은 처음으로 매수 전환을 했어요. 자, 특히 시세가 눌림 구간에서 지지되고 있을 때 기관 매수가 붙었다는 거는 고점 재도전 가능성이 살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전략을 잘 세워봐야겠죠. 일 차 목표가는 오늘 고점이었던 만 천육백삼십 원 돌파 여부를 확인을 할 거고요. 이 구간을 확실히 넘어선다 하면은 이 차 목표가, 그리고 삼 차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데 이 차 목표가까지 제가 공개를 해볼게요. 만 삼천오백 원. 그리고 삼 차 목표가는 상세 대응 자료에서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이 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는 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근거가 담긴 자료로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진짜로 단기 변동성이 너무 높기 때문에 지지 구간, 기존의 지지 구간인 만원대 초반이 무너지지 않는 한해 반등 시점은 다시 열릴 수 있다. 이런 관점을 계속해서 유지를 해볼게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 너무나 필요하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자, 지금 손 놓고 기다리시면 안 되겠죠? 제가 직접 만든 상세 대응 자료 무조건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이 자료에는 각자 평단가에 맞게 어떻게 정확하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맞춤형 전략이 다 지금 들어있어요. 자, 우리 여러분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 여러분이 칠천 원대에 들어오신 분이 계시고 구천 원대 들어오신 분이 계시고 고점에 들어오신 분이 계실 거예요. 자, 이분은 어디서 추가 매집해야 되는지, 이분은 어느 구간, 어느 반등 구간 노려야 되는지, 고점에 들어오신 분들은 앞으로 어디서 추가 상승을 노릴 수가 있을 건지까지 모두 제가 이 상세 대응 자료 넣어놨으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여기 들어있는 거는 지금 단순한 숫자 정보만 넣어놓은 게 아니에요. 국내 증시 전반의 흐름이라던가 업종별, 섹터별, 수급 변화, 환율까지 포함해서 싸이닉 솔루션이라는 이 종목이 어디까지 과연 갈 수 있는지까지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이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싸이닉 솔루션 상세 대응 자료, 분석 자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오픈해놨습니다. 공일공 육오이팔 오공일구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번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든 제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주가는 매일매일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많이 올라갈 줄 몰랐죠, 우리 여러분들도. 자, 그래서 어제 제 상세 대응 자료 받아보신 분들은 수익 내실 수 있었을 거예요. 이 주가에 매일매일 반응을 하다 보면, 감정적으로 반응을 하다 보면은 결국에 계좌는 세력들한테 털릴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영상 보고 계신 이유도 공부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결국에 수익 내려고 주식을 하시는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공부는 제가 대신해서 이렇게 좋은 자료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바쁜, 바쁜 일상에서 자료 받아보시고 바쁜 일상 중에서도 멘탈은 안정적으로, 계좌는 단단하게 그렇게 투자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개인 번호를 오픈을 해놨다 보니까 너무 많은 분들이 저에게 도움 요청해 주세요. 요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 도와드리려고 저는 아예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좋은 정보 받아가시면 수익 내실 준비만 하시고요. 저는 일 순위 목표가 제 채널을 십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없고요. 그냥 구독 눌러주시고 지금 보고 계시는 해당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그 두 가지로만 보답을 받을게요. 자, 그리고 나는 평소에 너무 바빠서 자료는 못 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매수, 매도 타점, 매도 타점만 보내달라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에서 미처 다 풀지 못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자, 그리고 중요한 반등 구간 앞으로 나올 거예요. 자, 이 부분 포착되면은 바로 실시간으로 문자로 대응해 드릴 겁니다. 자, 이 주식은 타이밍이 정말 중요한 거 아시죠?
자, 그러니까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마음으로 타점 알림 받아가셔서 수익 내실 준비만 하셔라 말씀드릴게요. 자, 이 상세 대응 자료뿐만 아니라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이렇게 제 개인 노하우가 담긴 이 노하우가 담긴 타점들 왜 보내주세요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 저는 일 순위 목표가 있어요. 유튜브 십만 구독자 달성하는 게 목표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걸 달성하는 때까지 매일매일 분석해서 만든 매수 매도 타점들 그냥 다 나눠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좀 내셔야 제 채널도 입소문이 나고 그만큼 빨리 성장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성장해야겠죠. 자, 그래서 저는 브이아이피 단톡방이라던가 멤버십이라던가 이런 것도 운영하지 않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 수익이 나셔가지고 매번 선물 주시겠다고 하는 분들 많으신데 이런 것도 받고 있지 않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저는 이 십만 구독자 달성할 수 있게 우리 여러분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걸로만 보답을 받고요. 십만 구독자 달성하면은 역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감사 이벤트 열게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바라는 거는 채널 구독 한번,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제가 매수 매도를 할 때는 아무런 타점에서 잡는 게 아니라 왜 여기서 매수를 해서 왜 여기서 매도를 하는지 모든 근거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저의 노하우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영상에서 모두 풀 수는 없고요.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만 풀어드릴 테니까 확인해 보시고 수익 내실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종목 싸이닉솔루션 끝까지 주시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이차전지 열제어 관련 핵심 원천 기술 가진 기업이에요. 특히 전고체 배터리 시장과 뭐 고온 안정성, 안정성 관련 기술력은 국내 대형 배터리 삼 사조차도 확보하기 어려운 기술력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단기 이후 만약에 눌림이 나오고 있음에도 기관의 매수 전환이라든지 거래량 뭐 유지가 되고 있는 부분들, 주요선 지지 등 이런 것들은 기술력이라던가 뭐 수급 변화라든가 뭐 지지선 모두 다시 갈 수 있는 삼박자 조건은 갖췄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싸이닉솔루션 앞으로도 조금 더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내일 다시 한번 같이 대응해 볼게요. 감사합니다.